그 뭐냐, 제가 사실은 있잖아요. 왜 까만 안경을 쓰고 있냐. 그 백내장 수술을 했어요. 수술을 하고 나서 이걸 벗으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잘 적에도 이걸 끼고 자고 막 붙이고 자고 이래요. 그러니까 조금만 이쁘게 봐주세요. 이다 이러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일대사 이 년으로 오셨는데 이 모든 그 만물이 지금 우리가 불성이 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 부처님 생각하실 때는 모든 분들이 그 불성 있는 분은 당신이 관장을 하시고 사랑을 주시고 아껴주시는 분들이거든요, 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풀 한 포기, 어떠한 그 하찮은 파리 한 마리라도 마음대로 죽이고 버릴 수가 없어요. 생각을 하면은 다 소중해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는 개미를 보면은 야, 아주 조그만하고 작지만은 그 나름대로의 자기로서는 굉장히 자기 생명이 소중할 거라고요. 그래서 함부로 밟지를 못하고 땅에 이렇게 쳐다보면서 하나라도 밟힐까봐 아, 마음을 쓰는 게 우리 그 부처님의 마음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엇을 생각하냐? 자고 새고 또 날이 새도 항상 부처님과 같은 마음, 그 마음으로 일관하면서 살게 해주십시오 하는 게 우리들의 그 소망이고 마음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도 때로는 중생의 마음이 순간순간에 일어나서 욕심도 나오고 분별심도 나오고 그런 마음이 나올 때 빨리 뉘우치고, 야, 내가 부처님 제자인데 왜 이런 마음을 먹어? 그래가지고 빨리 뉘우치세요. 뉘우쳐가지고 좋은 마음을 가지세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잘 살고 부처님한테 이쁨을 받고 우리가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뭐라 그럴까, 기도를 열심히 하고 견성을 해야 되겠다 하게 되면은 모든 걸 다 확실하게 알 수 있고 또 모든 걸 다, 어, 그 분별하는 그런 마음, 나쁜 마음, 그래서 그런 마음이 스스로는 자꾸 없어진다고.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기도를 하고 어렵게 참선하고 어려운 게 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항상 사람은 부처님 말씀이 뭐라고 그러셨냐? 물 흐르는 거와 같은 마음을 가져라. 응? 그래서 물은 항상 여야게 흐르는 거고, 또 모든 만물이 그 진리에 따라서 피고 지고 또 계절에 따라서 다 움직이는 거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그렇게 가면서 시간이 흐르면은 늙고 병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몸을 바꾸게 되는 것이다. 사람이 가장 원하는 게 뭐냐? 살아가면서 희로애락도 있겠지만은 가장 원하는 건 몸을 받지 않는 거. 왜? 몸을 받게 되면 괴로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져도 괴롭고 또 부모 동기간에 이렇게 또 떨어져도 괴롭고 또 이 세상에 몸을 버려도 괴롭고, 그러니까 다시 몸을 안 받는 건데 그것은 참 어려운 얘기예요. 왜 어려우냐? 당신이 부처가 돼서 원을 세워가지고 남을, 나는 몸을 받지 않겠습니다. 안 받게 해주십시오 하는 원을 세웠을 때는 모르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나고 죽고 하는 것 항상 번복이 돼야 돼요. 그런데 다행한 것은 사람의 몸을 받기가 아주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몸을 받았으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진해서 부처님과 같은 깨달음을 갖자. 그게 가장 중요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먹는 즐거움, 자는 즐거움, 어떤 즐거움이 있다 하더라도 부처님을 알고 부처님 생각을 하고 그 행복한 생각을 하는 때가 가장 즐겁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조그마한 거라도 만족을 느낄 줄 알아야 행복하다. 오늘 사실은 어, 부처님이 탄생하셔가지고 그 말씀을 해야 되는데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엄한 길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만 그냥 잘 봐주세요. 그래서 그런 저거다 그러는데, 우리 부처님 오실 때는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 모든 중생을 참 가르치고 모든 중생의 그 마음 하나 또 행 하나 모든 걸 아주 부처님께서 소중히 생각하시고 하시려고 이 사바세계 오셨는데, 사실 오셔서 보니까 깨우치고 보니까 너무너무 중생의 마음이 여러 가지다 이거예요. 매일같이 시간같이 변하고 또 변하고. 그래서 사실은 부처님께서 깨우쳐서 이십일 일간을 고민을 하셨대요. 음, 어떻게 하냐. 그런데 천상세계에서 한 사람이라도 인연이 닿으면 깨우칠 거다. 그러니까 법문을 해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드려서 하신 법문이 영취산에서 제일 처음에 하신, 아, 삼천 분을 모셔놓고 하신 법문이래요. 네, 저는 사실은 그런 거 그렇게 잘 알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 책을 본 것도 아니고 부처님한테 순간순간에 들은 말씀이거든요. 그때 부처님께서 법문을 하실 때 하늘에서 꽃비를 내리고 하늘에서 막, 이 막 선녀들이 춤을 추면서 막 너무너무 이제 좋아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앞에 있는 연꽃을 하나 딱 들어가지고 꽃을 하나 들어가지고 딱 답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많은 제자분들이 있지만은 그걸 볼 수 있는 제자가 가섭존자라는 분 한 분이었대요. 보고 빙그레 웃었대요. 그래서 그걸 보고 염화미소다, 뭐 이심전심이다 이런 얘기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제가 나님을 자꾸 모시고 지금 하는데, 현재 나님이 지금 천팔백, 천삼백팔십일 분이 지금, 어, 이렇게 모형이 됐어요. 그래서 삼천 분을 제가 채우려고 원을 세웠는데, 글쎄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laughs> 몸이 있는 동안에 다 채울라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회장님이 저 좀 모든 게 순조로워지면은 나한전을 하나 지어주시겠다 하는 게 우리 회장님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나한전을 한 백 평 지어가지고 삼천 분의 나한님을 다 모셔놓고 부처님의 그때 설법하시던 그 과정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조성을 하고 싶어요. 그게 제가 있는 동안에 그 원을 세운 게 그 마음이에요. 그래서 나님을 이렇게 모셔달라고 하는 분들, 어젯밤에도 전화가 왔는데 나님을 열 분을 모셔주세요 하는 분이 전화가 왔더라고. 그게 너무 감사하고, 아, 그래서 요즘에 제가 몸이 좀 안 좋고 눈 수술을 해서 구부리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나님 기도를 여기 앉아 계신 스님이 해요. 그래서 아, 우리 스님이 기도를 잘하셨나 보다. 나님을 이렇게 모셔달라는 분이 계시고 참 좋구나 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러니까 형편이 어려우시더라도 한 분이라도 뭐 금방 돈 달라고 안 할 테니까 좀 이렇게 모셔주시면은 삼천 분 중에 한 분 동참하는 거니까 너무 좋고, 또 그 모시는 분도 아주 좋아요. 네, 그렇게 하세요.
네.
그리고 앞으로는 그 뭐라 그럴까, 우리 무량암이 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열심히 와서 이십여 년 동안 앞만 보고 살았거든요. 살다 보니까 저도 나이가 먹었고, 나이가 먹다 보니까 참 생로병사인지 <laughs> 몸이 자꾸 여기저기 아프고, 또 우리 총무스님도 좀 몸이 안 좋아요. 그런 걸 생각을 하면은 우리 총무스님도 참 열심히 여기 와서 살았는데 어찌 그럴까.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부처님이 그래, 중생은 다 이렇게 아픈 거다. 그러니까 아픈 사람한테 잘해줘라 하고 하나의 신호인가 생각해서 열심히 그냥 그래도 그냥 묵묵히 살아요. 근데 어떤 때 이렇게 우리 총무스님 얼굴을 보면 눈물이 핑 돌아요. 저 양반도 열심히 살고 했는데 왜 그럴까.
그래도 그 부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니까 하루하루 그냥 즐겁게 사니까 다 모든 분들이 가끔 전화라도 좀 한번 해주세요. 힘들고 어렵고 하지만 서로 마음을 나누고 그 서로 이렇게 위로를 한다면은 모든 거 다 좋게 넘어갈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금년에는 아픈 분들이 많아요. 해운년이. 이 신축년에 아픈 분들이 많은 게 이제 그 사, 그 우리가 이렇게 볼 적에 부모님한테 몸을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난 날에 보면은 아, 토가 많은 분들이 아프더라고. 금년에는 많은 분들이 마음이 많이 아프더라. 그리고 제가 정원월에도 한번 법문할 적에 금년에는 어린 애기들이 많이 안 좋다 한번 했는데 요즘 와서 보면 애기들이 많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애도 다 낳지 않고 결혼도 안 하려고 그러고 애기를 될 수가 안 낳으려고 그러고 하나만 낳으려고 그러는데 사실 인구가 자꾸 주는데 어린 애기들이 자꾸 이렇게 실패를 하면은 그것도 굉장히 가슴 아픈 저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한마디 할 때라도 그런 걸 한 번이라도 딱 생각을 하셔서 기도에 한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우주법계에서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응? 그래서 이건 모든 이 우주법계에 안 보이고 우리가 안 들리고 그렇지만은 이분들은 항상 하늘이나 땅이나 허공이나 대지나 부처님이나 모든 분들이 다 항상 법문을 해요. 하루 종일 노랫소리도 나오고 법문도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잘 그걸 감안을 하시고 또 역시 안 보인다, 아무도 없어 하고서 뚫레뚫레하고 잘못하는 그런 마음은 절대 안 돼요. 다 보고 계세요. 보고 계시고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다 듣고 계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혼자가 아니다. 모든 분들이 다 관찰하시고 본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아주 진실하게 살자고요. 음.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괜찮아. 이것 좀 남의 거 이렇게 좀 해도 괜찮고 누구 미워해도 괜찮고 이런 생각하시지 말고, 아, 항상 내 주위에는 모든 분들이 계시구나 그 생각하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분들은 약속도 철저하고, 그런 걸 아는 분들은 또 기도할 때도 열심히 하시고 모든 걸 그 아주 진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사신다면은 다 잘 될 거예요. 나 잘 되게 좀 해주세요 하고 기도 안 해도 그렇게 하면 다 잘 돼요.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우리는 살자고요. 너무 촉박하죠. 예. 모든 게 다 좋은 게 없어요. 그래도 멀리서 멀리서 저 나주에서 오시고 서울에서 오시고 여기저기 동서남북에서 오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근데 오늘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좀 많은 분들이 오셨을 텐데 그동안에 그래도 잊지 않고 오셔서 등이라도 달아달라고 동참하시고 또 왔다 가시고 먼 분은 하루도 자고 가고, 그래서 그분들을 일일이 생각하면은 진짜 눈물 날 정도로 감사하고 그 마음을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왜? 사찰이 중간중간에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 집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 아, 참 특별한 마음이구나 해서 어떤 때는 아주 뜨거운 그 마음이 날 때가 있어요. 제가 저녁에는 요즘 이제 기도도 잘 못하고 이래가지고 밤에 자다가 일어나면, 일어나서 잠이 안 오면 한 시간도 하고 두 시간도 하고 하지만 그 칠흑같이 어두운 방에서 많은 분들을 하나하나 얼굴을 떠올리면서 생각하고 고마웠고, 그럴 때는 어떤 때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눈물이 뚝뚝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한테 항상 감사합니다. 그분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그분의 소원 좀 들어주세요. 다 부처님이 사랑하는 중생이 아닙니까? 도와주세요. 이러고 제가 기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분들도 잠잘 적에 오늘 하루 일과에 잘못한 거 다 뉘우치시고 생각하시고 부처님한테 용서도 빌고 이러면서 편안하게 주무시고, 앞으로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 몸 안 아프고 나쁜 거 없고 열심히 열심히 살면서 항상 좋은 말만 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clears throat> 특별하게 해드릴 말씀이 없고, 제가 왜 이렇게 뻔뻔해졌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올 적에 <laughs> 하나도 생각 없이 와서 앉아가지고 말을 하면 부처님 말씀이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하나가 다 법문이다. 그러니까 그 법문을 꼭 문자를 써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한 말이라도 모든 분들이 알아듣고 편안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잘 알아들을 수 있으면 그게 법문이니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당돌하게 여기 앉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좋게 좋게 봐주세요.
네.
공양을 하실 적에 아까도 면사무소 와가지고 뭐 비빔밥을 주냐 뭘 주냐 뭐 그거 못 주게 돼 있다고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그릇씩 받으셔가지고 뚝뚝 떨어져서 잡수세요. 그래서 그렇게 잡숫고 오늘 돌아가시면은 다시 만날 때까지 아주 건강하고 아주 나날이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고 하다가 또 만나자고요. 그래서 법회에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네, 앞으로 이 무량암이 엄청 좋아질 거예요. 왜? 한마디만 제가 더 할게요. 제가 사실은 부처님 공부도 안 했고, 그렇다고 해서 강원도 안 다녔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기도를 할 적에 부처님께서 책 하나를 못 보게 하시더라고요. 그 책도 하나 못 보고 참 법문을 들으려고 해도 못 듣게 하시고, 왜? 남이 하는 거 보고 흉내내지 마라. 그렇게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못했어요. 그런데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징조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일이 있고 이제 무량함이 앞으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는 아, 저 무량암에 다녀요 하는 그 말이 아주 빛이 날 때가 있을 거라고. 이게 우리 열심히 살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 다시 좋은 시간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